안녕하세요, 대한리스입니다. 지금 월말에 구매하기 좋은 수입차 추천 탑 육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 이틀 남았습니다. 제가 할인을 시원하게 드릴 수 있는 차량 여섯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. 이십팔 일까지 등록 기준이라 이 영상을 보시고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. 스피드하게 가볼게요. 첫 번째 차량은 벤츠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입니다. 할인 육백만 원 가능하고요. 최고 할인율로 보시면 됩니다. 재고도 지금은 여유가 있다 보니 원하시는 베이지 시트, 브라운 시트 모두 선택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는 벤츠 지엘씨 삼백이 하이브리드입니다. 할인 천삼백오십만 원, 단 이 일만 진행하겠습니다. 이 차량을 리스만 가능한 할인율로 카드 할부 및 현금은 안됩니다. 하지만 리스로 하셔도 카드 할부보다 저렴하게 맞춰드릴게요. 세 번째 차량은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입니다. 현재 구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. 유튜브 보니 천백만 원 누가 적어놨던데 그건 정말 끝까지 갔을 때 딜러사에서 정말 궁할 때 나올까 말까입니다. 그걸 마치 누구든 다 된다는 식으로 올려놓는 건 잘못된 것입니다. 혹 피박이라고 해서 금융수수료를 녹이는 견적 또한 있습니다. 주의하세요. 저는 구백오십만 원 할인에 깔끔한 금리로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차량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, 오삼공 이입니다. 두 차종은 월초 대비 할인이 상승하였습니다. 두 차량 모두 천사백만 원 할인이 가능합니다. 이월에 천오백만 원이 max였는데 거의 근사치까지 왔습니다. 구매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죠. 다섯 번째, 벤츠 씨엘에스 클래스입니다. 단 이 일만 색상 재고 한정으로 천만 원 가능합니다. 제가 지금 계약을 두 대 하여서 나머지 분들도 서둘러서 알려주셔야 돼요. 문의 주시면 현재 가능한 색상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섯 번째, 벤츠 S클래스입니다. 벤츠 S클래스 사백 디 법인 기준 할인 이천오십팔만 원 가능하고요. 단 십구 인치 에이엠지 스포크 휠로 나갑니다. 개인 기준은 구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이고요. 이외로 벤츠 삼오공 디 천만 원, 벤츠 에스 사오공 천만 원, 벤츠 에스 오백 천백만 원, 벤츠 에스 오팔공 천사백만 원까지는 해보겠습니다. 이 외적으로는 에이엠지 모델 및 M 모델 할인이 천만 원 단위로 들어갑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문의처로 연락주세요. 마지막으로 이 일 남은 사월 말 불태워보겠습니다. 이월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또한 저한테 알려주시면 그달 기준 최고가 할인 그리고 최저가 견적으로 서비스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